のほうが입니다. のほうが 뭐뭐의 ほう 쪽, 뭐뭐의 쪽이 비교 문장에서 사용하는데요. 예문을 잠깐 보시면 바나나とキウイとどちらのほうが美味しいですか? 바나나와 키위와 どちら 어느 쪽이죠. 어느 쪽이 맛있습니까? どちらが美味しいですか를 해도 됩니다. 그러나 どちらのほうが 굳이 のほうが를 써서 어느 쪽의 쪽이 맛있습니까? 그러니까 더 강조를 한 거죠. 바나나とキウイとどちらのほうが美味しいですか? 결국 해석은 바나나와 키위와 그러니까 바나나와 키위 중 어느 쪽이 맛있습니까? バナナのほうが美味しい 바나나의 쪽이 맛있습니다. 우리는 바나나가 맛있어요 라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일본어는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꺼려합니다. 그래서 のほうが 뭐뭐의 쪽 이런 말을 써서 그 말을 부드럽게 이렇게 썼을 때 더 예의를 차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のほうが를 아 일본인들이 많이 쓰구나 라고 일단 아시면 됩니다. 자, 접속은요, 명사 플러스 のほうが, のほうが를 쓰실 때 이렇게 어, 한자로 쓰셔도 되고 히라가나로 쓰셔도 돼요. ほう 할 때는 이 한자가 본뜰 방, 우리 방향방, 방향을 나타낼 때의 방이죠. 여기서는 ほう라고 읽고 뭐뭐의 쪽, 쪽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예문입니다. アニメより漫画のほうが面白いです. 우리는 애니메이션보다 만화가 재밌어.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나 일본인은 만화의 쪽이 재밌어. 굳이 굳이 のほうが를 씁니다. アニメより 애니메이션보다 아 より가 뭐뭐보다라는 뜻이구나. 漫画のほうが 만화 쪽이 面白いです 재밌습니다. 이걸 한국어로 해석을 하실 때는 저는 이제 여러분이 알기 쉽게 하나하나 직역으로 한 것이고 여러분이 이제 번역을 하시거나 이럴 때는 애니메이션보다 만화가 재밌어요. 이렇게 한국식으로 부드럽게 하면 됩니다. アニメより漫画の方が面白いです。バーガーキングよりマックの方が好きです。 바가킹, 버거킹이죠. 버거킹보다 마크, 마크도날드 줄여서 마크라고 합니다. 맥도날드의 쪽을 좋아합니다. 무엇을 좋아합니다 라고 할 때 조사를 が를 씁니다. が好きです. 무엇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マックの方が好きです. 맥도날드 쪽을 좋아합니다. バーガーキングよりマックの方が好きです。エベレストの方が富士山より高いです。 에베레스트의 方が 쪽이 富士山より 후지산보다 高い 높다. 그래서 高いです 높습니다. エベレストの方が富士山より高いです。
木曜日のほうが水曜日より都合がいいです。木曜日のほうが 목요일 쪽이 水曜日より 수요일보다 都合がいい. 都合는 형편, 상황입니다. 형편이 좋다, 상황이 좋다. 그래서 都合がいいです. 상황이 좋습니다. 수요일 약속을 잡는 게 더 좋겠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해석이 목요일 쪽이 아니라 목요일이 이렇게 한국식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 중에 어, のほうが를 빼고 木曜日が水曜日より都合がいいです 이렇게 쓰면 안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 일본인도 간혹 있기는 해요. 그러나 일본인이 쓰는 경향, 일본인이 쓰는 빈도적으로 보았을 때는 のほうが를 써서 표현하는 쪽이 훨씬 빈도적으로 어, 높습니다. 木曜日のほうが水曜日より都合がいいです。